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39사단 이전 사업으로 창원시는 1,000억 원이 넘는 이득을 얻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창원시는 개발 이익을 어디에 사용할지 검토하고 있습니다. 송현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39사단이 이전한 창원 중동지구는 현재 기반공사가 한창입니다. 이곳은 민간 사업자가 6,100세대 아파트를 개발해 이전 비용 등 사업비를 보전받게 됩니다. 최근 창원시가 정산을 앞두고 토지 감정평가를 마쳤습니다. 감정평가 결과 창원 중동지구 35만 제곱미터와 감계지구 5만 6천 제곱미터의 감정가격이 1조 원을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3.3제곱미터당 대략 800만 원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토지 감정 가격에서 총 사업비 8,879억 원을 뺀 금액을 창원시가 받게 되어 있습니다. 늦어도 다음 달까지 창원시가 중간 정산을 마무리하면 39사 이전으로 인한 개발 이익은 1,000억 원대 중반에 이를 것으로 추정됩니다. 39사단 주변 주민들은 그동안 재산권 침해를 받은 만큼 개발 이익을 주변 지역에 사용할 것을 주장하고 있습니다.
옛날에 우리 1세대들이 이 강제 수용을 당했습니다. 강제 수용을 당하고 이 39사단이 있음으로 해서 우리 개발이 엄청나게 낙후되었습니다.
하지만 특정 지역에만 수익금을 사용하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개발이 제한되었던 의창구 주민들에게는 창원시의 도시계획 변경과 도시계획 정책 수립을 통해서 일정 정도 보상을 하는 것이 합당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창원시는 개발이익 사용 방안을 마련해 상반기 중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
길을 가다가 맨홀에 빠지거나 도로 공사 중에 날아온 돌에 맞아 차가 파손됐을 때 피해자는 국가로부터 배상을 받을 수 있지만 이 배상을 받기 위해 까다로운 절차와 기간 때문에 시민들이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최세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달 말 초등학생 이모 군이 집 근처 공원에서 배수로 덮개에 다쳐 발가락에 금이 갔습니다. 이 군의 아버지는 공원관리 책임이 있는 사천시에 치료비 등 배상을 요구했지만 규정이 없다는 답변만 돌아왔습니다.
연락이 한번 돼가지고 안전재난과에서 만나자고 해요. 우리 행정상 또 우리 시 규정상 이런 보상 절차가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다고.
자치단체의 경우 체육시설이나 어린이 놀이시설 등에는 의무적으로 배상 책임보험을 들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이외의 시설물의 피해를 본 시민들은 국가를 상대로 배상심의회에 배상 신청을 하거나 소송할 수밖에 없습니다. 소액의 피해 보상을 위해 번거로운 절차와 시간, 비용 부담을 감수해야 합니다.
법에서도 조례를 제정한 규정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시도 꼭 그 배상을 해야 된다면은 국가배상법에 의해서 배상을 하는 게 원칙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반면 인근 거제시는 2009년부터 자체적으로 관련 조례를 만들었고 대구시도 영조물 배상 책임 보험에 가입해 시민들에게 배상하고 있습니다.
국가배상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도 오래 걸리고 그다음에 인용 자체도 많이 안 돼서 불편함이 조금 많거든요.
거제시의 관련 조례는 2011년 전국 우수조례로 선정됐지만 경남의 다른 시군에는 비슷한 조례가 제정된 곳이 없습니다. 시민의 편의를 위한 행정의 관심과 노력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KBS 뉴스 최세진입니다.
창원시가 다음 달 진해 군항제 기간 중에 대형 할인점과 전통시장 등이 참석하는 대규모 할인 행사인 창원 블랙데이를 개최합니다. 창원시는 다음 달 1일부터 사흘 동안 창원 지역 백화점과 대형 판매소 17곳과 농협 하나로마트 24곳, 전통시장 20곳 등 88곳이 10%에서 80%까지 할인 판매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가 항노화 바이오 기술 개발과 산업화 지원에 나섭니다. 경상남도는 천연물 소재 응용 기술 개발과 미래 선도기술 산업화 지원 사업에 10억 원을 들여 최대 16개 과제 수행을 지원할 계획입니다. 지원 대상 업체는 경남의 본사나 공장을 두고 창업한 지 1년이 넘은 항노화 바이오 관련 사업장입니다. 경남 선거구 16곳의 총선 예비 후보자와 공약을 소개하는 순서입니다. 통합으로 거대 선거구가 된 밀양, 의령, 함안, 창녕 예비 후보를 김준원 기자가 소개합니다.
이번에 인구 27만의 거대 선거구로 재탄생한 밀양의령 함안창녕 선거구에는 4명의 예비 후보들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당내 경선에서 승리한 새누리당 엄용수 후보는 밀양의 신공항을 유치하고 시군 간 도로망을 확충하겠다는 공약을 내세웠습니다.
입신을 위한 정치가 아닌 국민들이 공감하고 흐뭇해하시는 그런 진심의 정치를 해보고 싶어서 출마했습니다.
국민의당 우일식 후보는 그린 스마트 시티를 조성하고 남부내륙철도를 조기 착공하는 것을 핵심 공약으로 정했습니다.
우리 서민의 삶을 위해서 제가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국회의원은 관선이 아니라 민선입니다. 주인된 권리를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새누리당 공천에 반발해 탈당하고 무소속으로 출마한 조해진 후보는 밀양 신공항 유치 등 국지간 현안부터 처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압승을 해서 잘못된 공천 바로잡고 삼선의 힘으로 우리 지역의 발전, 확실한 발전을 이뤄내겠습니다.
무소속 이군형 후보는 대전 통영 간 KTX를 개설해 관광산업을 육성하고 농촌경제를 부흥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가공, 유통, 수출, 총력 지원하는 단체를 만들어서 농민들이 안심하고 농사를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새누리당의 탈당계를 낸 김용문 예비후보는 무소속 후보로 총선을 치를지 여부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김준원입니다.
요 며칠 포근함이 절정이었는데요. 따뜻한 날씨도 잠깐입니다. 오늘부턴 다시 쌀쌀해지겠습니다. 아침과 낮 기온 모두 내림세를 보이겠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예년 기온을 밑돌 것으로 예상되니까요. 옷차림을 더욱 따뜻하게 하셔야겠습니다. 북쪽에서 찬 공기가 밀려오고 있습니다. 때문에 중국에서 유입된 스모그는 영향을 주지 못하고 있고요. 미세먼지 농도는 보통 수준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아침 5도 안팎에서 시작합니다. 창원 7도, 함안은 4도를 가리키고 있는데요. 기온이 크게 떨어지진 않았지만 바람 때문에 체감 온도는 더욱 낮게 느껴지겠습니다. 한낮에는 김해 16도, 함안과 의령 19도로 예상됩니다. 서부 지역도 기온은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진주 4도, 거창은 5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어제보다 2, 3도가량 내려가겠습니다. 여기에 해안과 일부 내륙을 중심으론 밤부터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먼바다에서 최고 2m로 일겠습니다. 주말까지 별다른 비 예보는 없습니다. 구름만 다소 지나겠고 일요일부터 기온은 예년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
함안군 보건소가 올해 연말까지 치매 등록 환자 535명의 집과 마을을 방문해 현황을 파악하고 관리합니다. 사천시가 낙동강수계 주민지원사업 공모사업에 선정돼 5억 5천만 원의 기금을 확보했습니다. 함양군이 출산장려금으로 첫째 50만 원, 둘째 100만 원, 셋째 이상 600만 원을 지원하고 산모에게 한약을 제공합니다. 거창군이 의료기관 접근성이 낮은 오지 주민을 대상으로 매주 두 차례 버스로 찾아 건강상담과 구강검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경남경찰청이 새학기 학교폭력 예방을 위해 이달부터 다음 달까지 두 달 동안 찾아가는 캠페인을 펼칩니다. 경찰은 학교폭력 발생률이 높은 초등학교를 중심으로 등하굣길 캠페인을 비롯해 통합형 범죄 예방 교육을 진행합니다. 지난해 경남에서는 하루 평균 학교 폭력 신고가 2월 9.2건에서 3월 16.2건, 4월 19.5건으로 3, 4월에 크게 증가했습니다. 경상남도는 학교 급식소와 학교 매점, 식재료 공급업소 등을 일제 점검해 위반 업소 12곳을 적발하고 과태료 처분과 시정명령을 내렸습니다. 또 어린이 기호식품 조리 판매업소 324곳에 대해서는 현지 시정 조치를 했습니다. 적발된 업체는 유통기한이 경과된 식품을 조리장 내 식재료 보관 창고나 진열대에 보관하는 등 식품 보존 보관 기준을 위반했습니다.
오는 4.13 총선에서 조선소 사내투표소 설치가 무산됐습니다. 대우조선 노동조합은 투표일에도 출근하는 직원을 위해 조선소 안에도 투표소를 설치해 줄 것을 선관위에 요청했지만 불가능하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선관위는 사업장에 주소를 둔 근로자가 적고 사업장에 투표소를 설치할 근거가 없다며 다음 달 13일 투표가 어려운 유권자는 다음 달 8일과 9일 이루어지는 사전투표 때 투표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음 달 29일부터 양산에서 열리는 제55회 도민체육대회에 모두 1,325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가합니다. 시부에서는 창원시가 766명으로 가장 많고 군부에서는 함안군이 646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전체 참가 규모는 지난해보다 173명이 늘어났고 나흘 동안 25개 종목에서 열전을 펼치게 됩니다. KBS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